노을 치마 송수권. 저기 저 노을이 수상졌다. 다산의 하피첩 세 권을 펼쳐 보았거든. 사랑이여, 더는 사랑이 어떻다고는 쓰지 말자. 홍씨 부인 16 시집와서 장롱 깊숙이 묻어둔 저 노을치마에 적힌 세세한 사연을 읽었거든. 섣달 천지는 모두 얼음인데 눈서리 찬 기운에 수십만 깊으려. 희미한 등불 아래 앉았으니 천리밖 당신 생각 나는 병만 더 깊어가는데 이 한 목숨 어이하면 좋을까요? 여섯 폭 치마 한 솔기씩 끊어 하피를 접는다. 남은 한 솔기는 시집가는 딸에게 전하는 아비 마음. 방울방울 눈물로 어루만져서 저기 저 저문 바닷가 빨간 매조서정 한 폭이 걸렸구나. 초당 오르는 대숲길 멀리 저 노을도 지고 나면 젊음이여, 사랑이 더 어떻다고는 말하지 말자. 젊음이여, 사랑이 더 어떻다고는 말하지 말자.